안녕하세요. 삼 분 만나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을 묵상하면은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또 소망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오늘 하루 그러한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삼 절과 사 절을 통하여서 시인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니까 이미 기울어진 담, 흔들거리는 울타리와 같이 연약해져 있는 시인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수들이 일제히 그를 공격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그들은 거짓말을 하고 꾀를 내어서 앞에서는 칭찬과 아부를 하는 듯 하지만은 뒤에서는 배신하고 또 저주하며 그를 죽이려 한다는 것입니다. 둘러보니 마음을 나눌 같은 편이 없습니다. 그리고 언제 죽임을 당할지 배신을 당할지 모르는 어쩌면 막다른 인생의 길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의 그 고백을 계속해서 보면은 그가 애타게 원수들의 공격에 피할 곳을 찾고 있었는데 그곳이 어디입니까? 일 절을 보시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 나오는도다. 또 오 절에서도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을 만큼 힘들고 또 외로운 인생의 여정에서 그가 깨달은 한 가지가 있었죠. 그것은 바로 세상 사람들도 또 부귀영화도 믿을 만한 그런 어떠한 것들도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만 바라미요. 하나님만이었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과 더불어서 하나님도 나의 구원, 나의 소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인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만이라는 사실이죠. 이 절에서 육 절을 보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그의 고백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또 육 절을 보시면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오직 하나님만 나의 피난처이시라, 나의 힘의 반석이시라, 구원이시라, 또 요새이시라 라고 계속해서 하나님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우리에게도 또 더불어서 권면하는데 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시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때로는 입김같이 가볍고 또 기울어지는 담과 흔들거리는 울타리처럼 느껴질 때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연약하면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데 하나님만을 우리가 의지할 수 있습니다. 내가 부족하면 넉넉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로 하여금 세상과 그리고 나의 소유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과 소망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만 의지하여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우리 주님만을 붙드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고 세상의 많은 시험과 염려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며 우리를 죽이려 할 때에도 하나님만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구원이시고 소망이심을 우리가 믿고 깨닫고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가 매 순간마다 우리 주님께 우리의 상황을 고백하며 참되신 주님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